안녕하세요. 윤명철 교수의 역사대학입니다. 2022년 3월 6일입니다. 우크라이나 사태, 우크라이나 항전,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표현되는 최근의 상황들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초기 예상과는 달리 우크라이나가 강력한 저항을 하고 있고요. 놀라운 것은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정말 격렬한 저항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지구인들에게 많은 감동을 선사했는데요. 결국 인간의 보편적 가치를 지키려는, 추구하려는 인간 심성의 발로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조금은 소극적이었던 유럽 제국들과 미국이 보다 적극적으로 이 사태에 개입을 하고 있고요. 그러나 아직은 멀었습니다. 사태의 추이를 좀 더 살펴봐야겠지만 개인적인 생각은 러시아가 장기전, 국지전이라는 큰 틀 속에 말려 들어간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저는 오늘 러시아의 지정학 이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몇 번에 걸쳐서 우크라이나 사태를 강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일부 사람들은 부분 부분 강의를 보면서 오해를 하는데요. 저는 지정학적 이해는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그러나 절대적이지는 않죠. 특히 이번 우크라이나 사태는 그것이 절대적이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정학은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은 러시아 지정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제가 지정학 요인을 강조하는 이유는 우리는 적지 않은 기간 동안 비교적 주체적인 국가 운영을 해보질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세계를 바라볼 때 지정학적 사고를 할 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조선말을 거쳐서 일본의 식민지가 됐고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우리는 전략적 사고에 서투릅니다. 다음 시간에는 러시아 지정학의 두 번째로서 일본 문제를 다루는데요. 사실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지역 이런 지역에서 발생했던 사건들이 똑같이 동쪽 아시아에서 발생을 했고, 그리고 우리의 운명에도 영향을 주었거든요. 그렇다면 지금도 이것이 간접적으로 영향을 끼치고 있고요. 추후에 사태의 진전 여하에 따라서는 직접적으로 끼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정말 중요하죠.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저는 주 전공이 한국 고대사의 고구려사이고요. 그리고 동아시아 해양사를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 민족의 정체성을 찾는 작업에서 그리고 좀 더 거시적인 안목을 필요로 해서 유라시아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졌었고요. 거기에 따라서 나름대로 저서와 논문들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이 우크라이나 사태만큼은 제 전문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저보다 뛰어난 분들이 많이 계세요. 특히 최근에는 외국어대학교 홍완석 교수, 국민대학교 이상준 교수가 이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한 분석과 함께 그리고 아시아에 끼치는 영향에 관해서도 발표를 해서 저로서는 굉장히 반갑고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낸 책들입니다. 저는 지정학이란 일반적인 용어 외에 지경학이란 용어도 쓰고 있고요. 1990년도 이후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사용되지 않고 있지만 지문화란 용어가 있고 제가 만든 지심학이란 용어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크라이나 사태는 지경학적 측면 외에도 지문화적 측면, 특히 지심학적 측면이 발현되기 때문에 저로서는 문명사적으로 하나의 시금석이 될 수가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어떤 나라인가? 저는 헨리 키신저가 이 말이 설득력이 있다고 보는데요. 동양의 힘과 거대함을 서양의 세련미 그리고 진정한 종교의 도덕적 힘과 결합한 것이었다. 이때 종교란 것은 기독교일 수도 있고 그리고 러시아 정교회가 되겠죠. 어쨌든 중요합니다. 이것이 앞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 우크라이나 지역의 특수성과 연결이 되고요. 특히 최근에 벌이고 있는 푸틴의 러시아와도 연결이 됩니다. 러시아는 정말 독특한 나라이죠. 러시아 문화를 살펴볼까요? 러시아는 국가로 성립되고 제국으로 성립되는 과정 속에서 유럽과 굉장히 연관을 맺고 싶어 했고요. 본인들은 유럽의 일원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럽 사람들은 러시아를 아시아로 보고 있죠. 그리고 나폴레옹 전쟁 이후에 유럽의 지성과 예술을 많이 수입했고요. 이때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니콜라이 1세입니다. 물론 그 이전부터도 받아들였습니다만은 나폴레옹 보나파르트가 러시아 침공에 실패한 이후에 니콜라이 1세 때는 본격적으로 유럽의 문화들이 들어오게 되죠. 그 과정 속에서 일어난 사건이 데카브리스트의 난이고요. 그리고 그때 활동했던 문학가들은 푸시킨, 도스토옙스키, 톨스토이, 그리고 조금 시간이 지나서 안톤 체홉이 있는 겁니다. 그 밖에도 투르게네프 같은 경우는 흑해 주변 지역에서 탄생했죠. 그리고 차이코프스키를 비롯한 음악가들이 있고, 러시아의 발레는 정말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극미의 아름다움을 표현한 장르거든요. 그러니까 러시아는 정말 독특한 나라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 밖에도 러시아의 사상은 정말 독특한데 이 부분은 제가 다음 시간, 즉 극동 아시아 및 일본과의 연관성 속에서 좀 더 부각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러시아 큰 나라죠. 제가 지도를 보여드리는데요. 이렇게 유라시아 지역에서 북방부 위가 결국은 전성기 러시아 때 영토라고 보면 됩니다. 소비에트 시절 때는 아프가니스탄 바로 위쪽까지가 영토였었고요. 그리고 결국은 79년도에 브르제진스키 전략이라고 그러는데요. 러시아가 미국의 의도에 말려들어서 아프가니스탄에 개입되면서 나중에는 붕괴까지 이뤘다는 견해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그것도 역시 그레이트 게임과 연관이 되는 겁니다. 얼마나 큰 나라입니까? 이런 환경 속에서 가질 수밖에 없는 정치적인 운신과 정책이 있는 겁니다. 이거 부정할 수는 없어요. 러시아의 지정학, 지경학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생태환경입니다. 서쪽은 스칸디나비아 반도가 있고요. 그리고 중앙아시아 지역과 이렇게 중앙시베리아 지역을 거쳐서 극동 시베리아까지 오니까 이런 생태환경입니다. 여기가 타이가지대죠. 타이가지대의 가장 남쪽으로 가니까 바로 오늘날의 연해주 일대가 되고요. 예전에 발해의 땅, 그리고 그 전에 고구려의 땅, 어쩌면 원조선의 영역권에 들어갈 수가 있는 지역이죠. 이렇게 다양한 생태환경 속에서 러시아의 삶은, 생활은 당연히 다양성을 띄울 수밖에 없습니다. 의식주를 비롯해서 모든 민속, 그리고 인간의 의식, 신앙, 종교까지도 영향을 끼치죠. 잠깐만 말씀드리면은 이 지역에서 동쪽에 있었던 이런 아시아계 쪽에서의 특별한 신앙과 종교 현상이 이 지역과 연관해서 만들어진 독특한 사상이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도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러시아가 국가로 성립되는 과정을 살펴봐야 되는데요. 러시아는 원래부터 국가가 있었던 건 아니죠. 이 지역을 차지한 것은 바로 13세기 초에 킵차크 한국입니다. 몽골인을 주축을 해서 투르크 연합체인데요. 이들이 약 200여 년 동안 이 지역을 장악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들의 지배에서 벗어나는 과정 속에서 가장 주도적인 역할을 한 것이 모스크바 공국이고요. 그리고 약간 부차적인 역할을 했고 나중에는 종속된 현재 우크라이나의 전신이 되는 키예프 공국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러시아가 국가로서 성립되는 과정입니다. 이거 분명히 이해하셔야 됩니다. 유라시아란 말은 유럽 플러스 아시아가 되는데요. 러시아를 대상으로 만들어진 용어죠. 그런데 조지 프리드먼이 향후 100년이라는 책에서 이 사람은 향후 10년, 즉 Next Decade라는 책으로도 굉장히 알려져 있죠. 유럽을 4개로 구분했는데 이 4개의 유럽을 보니까 상당히 많은 부분이 러시아와 중복되고 있고요. 지역 또는 국경이 중복된다는 것은 곧 국경 갈등 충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 속에서 러시아는 제국으로 발전할 때 반드시 주변적으로 팽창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 팽창하는 과정을 이렇게 보면 됩니다. 동서남북으로 진출했다. 모스크바를 중심으로 했을 때는 당연히 북쪽도 진출의 대상이 되고요. 기본적으로 스칸디나비아 반도, 그리고 동부유럽과 발칸반도, 동쪽은 중앙아시아, 그리고 극동 시베리아까지 가는 것이죠. 그런데 러시아는 전형적인 내륙 국가로 있었거든요. 그러나 16세기 이후에 세계는 해양이 중요해졌습니다. 지구상의 대발견이 이루어졌었고요. 유럽 제국들은 대서양과 나중에 태평양을 이용해서 전 세계를 식민지화돼가는 바로 자본주의 체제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러시아로서는 해양이 막혀 있거든요. 그래서 해외로 나가는 출구를 확보하는 데 사활을 걸었습니다. 첫 번째는 스칸디나비아 반도 사이에 있는 발틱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지도의 왼쪽 하단부에 가면 파란색이 넓게 펼쳐져 있는데요. 이 바다가 흑해고 요 보스포러스 해협과 다다넬스 해협을 통과하게 되면 나오는 것이 에게해고 여기가 지중해가 됩니다. 지중해를 나오게 되면은 이렇게 홍해로 진출할 수가 있고, 그리고 당연히 지브롤터 해협을 통과한 다음에 대서양으로 나갈 수가 있죠. 러시아에게는 얼마나 중요한 지정학적 보고가 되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가 극동으로 와서 태평양으로 진출해야 되는데요. 우리 여기서 반드시 염두에 둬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러시아가 극동을 통해서 태평양으로 진출할 때 그 바다는 바로 이 바다입니다. 우리가 동해라고 부르는 것, 일본이 일본해라고 부르는 것이죠. 이 바다를 통과해야지만 태평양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가능합니다만은 여기는 항구 사용에 제한이 가해지죠.
그래서 1년 내내 언제든지 바다로 나갈 수 있는 지역은 바로 동해와 연변한 지역들인 거죠. 이것도 제가 러시아 중국 간의 기본적 충돌 관계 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러시아의 지정학적 관점을 보니까 발틱해, 흑해 주변 지역, 그리고 동해 주변 지역으로 압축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기본적으로는 역시 흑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18세기 후반부터 이루어진 그레이트 게임 속에서는 완벽하게 이 지역이 주전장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이전부터도 러시아와 오스만 투르크 그리고 후기에는 영국이 작동하면서 흑해를 중심으로 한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오늘날 우크라이나 사태도 제가 전쟁 발발하기 이전부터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 흑해가 굉장히 중요한 배틀필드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그렇습니다. 다시 지도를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러시아는 부단히 부단히 주변 지역으로 팽창을 거듭했습니다. 그래서 1462년도에 모스크바 대공국을 중심으로 했을 때부터 그 다음에 1905년까지를 보니까 이렇게 영토를 엄청나게 확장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세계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갖고 있죠. 물론 쓸모없는 땅이 많다고 그러지만 지금은 시대가 달라졌습니다. 자원의 보고고요. 심지어는 북극해가 녹아가면서 북극해 항로가 열리니까 러시아는 앞으로 지경학적으로 엄청난 유리한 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 러시아 팽창 과정을 제가 동서남북으로 보는데 동쪽은 간단히 넘어갑니다. 아, 이렇게 17세기 중반부터 이미 극동지역에 출몰했구나. 그래서 청나라 전투를 벌이고요. 몇 개의 조약을 거치고 18세기 전반에는 베링해를 발견하고 그리고 알래스카까지 발견합니다. 여러분 꼭 이해하셔야 돼요. 알래스카를 발견하고 현재 캐나다의 서쪽 연해지구, 심지어는 캘리포니아까지 러시안들이 내려갔다고. 이게 얼마나 중요한 사실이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발틱해로 넘어가는데요. 발틱해를 놓고 그 당시 때 강국이었던 스웨덴과 그리고 막 발전하기 시작한 유럽 국가로 발돋움하기 시작한 러시아 간의 전쟁이 벌어졌고요. 결국은 러시아가 이깁니다. 그러나 에카테리나 2세 때 스웨덴이 러시아를 다시 공격하지만 결국은 승리는 러시아에게 돌아가죠. 이제 발틱해는 러시아의 바다가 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그 이전부터 현재 우크라이나의 상당히 많은 서쪽 부분을 장악하고 있는 폴란드 그리고 리투아니아 이 지역을 분할하는 전쟁에 참여하게 돼요. 그래서 러시아, 프로이센, 오스트리아가 각각 폴란드를 분열시키는데 그리고 마지막에는 완벽하게 폴란드가 분열되면서 러시아는 현재 우크라이나 지역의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되는 것이고요. 이 과정 속에서 마지막에 그 당시 때 유럽에서 가장 강국이었던 리투아니아 폴란드 왕국이 있죠. 이것이 붕괴되는 거예요. 그래서 발틱해에 대한 지배권도 확실하게 대비되는 거죠. 혹시 백만송이의 장미란 노래 좋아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죠. 우리는 잘못 알고 있는데요. 이 백만송이의 장미란 노래는 소비에트에 종속됐던 라트비아에서 자신들의 민족적 정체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작사 작곡한 노래인데 소련 노래로 알려지게 된 것이죠.
어쨌든 리투아니아라는 강국은 결국은 러시아 식민지가 됐다가 독립했다가 다시 1940년에 가면은 자발적으로 소비에트 체제에 붕괴가 됩니다. 그러다가 50년 만인 1991년도에 독립한 것이거든요. 이래서 현재 발트 3국은 러시아와 굉장히 갈등 적대 관계에 있고 지금도 굉장히 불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지도는 흑해를 중심으로 한 지도인데요. 붉은색으로 칠한 것은 오스만 투르크 제국이고요. 나머지 폴란드 제국이 굉장히 넓은 영토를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모스크바가 있고 또 주변 지역들이 있습니다. 이 구도를 이해하셔야 돼요. 오스만 투르크와는 16세기 중반부터 20세기 초까지 사활을 갈고 전쟁이 그치질 않았었죠. 약 12회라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본격적인 것은 약 6회 정도가 됩니다. 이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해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도를 보시면은 흑해 북쪽에 크림반도를 중심으로 오른쪽에는 아조프해가 있고요. 그리고 거기 보면은 Crimean Khanate라고 쓰여져 있는데 이게 크림 칸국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한국 할 때 한국처럼 크림 한국이죠. 이렇게 붉은색이 칠해진 영토, 그리고 약간 황색으로 칠해진 영토들을 빼앗아가는 것이 러시아의 강대국화입니다. 자, 전쟁 과정을 살펴보는데요. 17세기 중반부터 전쟁이 벌어집니다. 당연히 현재 우크라이나와 직결되어 있는 드네프르강, 그리고 그 하류, 그리고 우크라이나 남부의 곡창지대, 그리고 동쪽으로 가면서 돈강, 볼가강들이 있죠. 그리고 내려온 것이 흑해와 카스피해 사이에 있는 카프카스 산맥이죠. 예전에 코카사스 산맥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을 놓고 전투가 벌어지는 거죠. 이 전쟁에서 러시아는 오스만 투르크를 압박해서 크림 칸국을 일단 독립국으로 만들고요. 다시 1783년에는 러시아로 병합했습니다. 그리고 소비에트가 붕괴된 다음에 크림 반도는 우크라이나 영토였었는데 2014년에 러시아가 똑같은 방식으로 병합해버리죠. 먼저 크림반도에 대한 독립주의를 각해하고요. 곧 이어서 병합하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구도와 방식이 우크라이나 동부에 있는 돈바스 지역을 비롯해서 똑같이 재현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전쟁이 지속이 됩니다. 그런데 19세기 되면서 또다시 변혁이 일어나는데요. 유럽에서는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나고 그 혁명에 대한 반동 세력으로서 등장한 나폴레옹 보나파르트가 드디어 황제를 칭하고 영국과 전쟁을 벌이죠.